네, 안녕하세요. 한화시스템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어, 아마 지금 연이은 하락에 의해서 많은 분들이 지금 걱정이 되실 만한 종목인데요. 전혀 걱정할 이유는 없고요. 애초에 지금 이제 떨어질 만한 상황도 아닌데 뭐 이런 걸로 떨어지나 싶을 정도로 하락의 원인도 굉장히 황당하고, 어, 앞으로 한화시스템에 올라갈, 어, 주가가, 한화시스템의 주가가 올라갈 명분도 그 모멘텀도, 어, 굉장히 확실하게 좀 자리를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오늘 영상에서는 여러분들에게 한화시스템이 왜 최근에 조정을 받고 있는지 그 흐름과 앞으로 그러면 어디서 어떻게 반등이 나올지에 대한 부분들을 자세히 자세히 근거를 담아서 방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당황스럽고 많이 또 속상하실 테지만 주가라는 것은 많이 올랐으면 조정을 받는 거고요. 많이 올랐기 때문에 조정이 나오는 거예요. 물론 이런 이야기를 여러분들이 미리 들었다면 최근에 나오고 있는 이 하락을 피할 수가 있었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 방송을 좋아요 누르시면서 구독 누르시면서 지금부터라도 함께 대응을 해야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은 제가 정확히 이날 십일월 이십일이죠. 십일월 이십일 주가가 이렇게 딱 눌려 있을 때 이날 여러분들한테 방송으로 좀 말씀을 드렸어요. 절대로 갑자기 급락을 하니까 한화시스템을 찍는 것도 절대 아니고요. 제가 십일월 이십일, 십일월 이십일에 이미 한화시스템의 조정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린 바가 있습니다. 물론 주가가 이렇게 떨어지는 마당에 여러분들 속상한데 제가 거기에 대고 여러분 제가 떨어질 거라고 했죠? 왜 제 말 안 들었어요? 어? 지금 어? 물려가지고 다 큰일 났습니다. 이런 무례한 방송을 하려는 게 절대로 아닙니다. 여러분들 속상하시겠지만 앞으로 대응도 가능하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왜냐하면 이 하락은 제 예상 범위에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잠시만 십일월 이십일 이날 정말로 이런 주가의 조정 예상했는지 잠깐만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잠깐만 보겠습니다. 어? 왜 올라가? 왜 올라가? 왜 올라가? 매수합니다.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털고 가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주봉상 말씀드린 거예요. 진짜 힘이 강한 주식이니까 혹시라도 지금 여기서 잡았다면 조정 나올 건데 괜찮아요. 조정 나올 때 이 말을 기억하세요. 한화시스템 여기서 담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조정이 나올 건데 조정이 나온다면 여기서 담으시란 말씀을 드렸습니다. 특히 이만 삼천사백 원은 제가 계속해서 강조드렸던 구간인데 일단 조정이 나올 거라 말씀을 드렸으니 그 조정이 나왔다면 앞으로 반등이 어떻게 터질지에 대해서도 제 말을 들어봐야겠죠. 속상해하지 마시고 제 방송만 차분하게 집중을 해주세요.
일단은 떨어지는 원인부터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속상하더라도 이걸 알고 나면은 괜찮아요. 자, 지금 마찬가지로 지금 현대로템도 이런 이슈가 나오고 있는데 제가 좀 이슈를 많이 찾아봤는데 보시면은 지금 이제 일론 머스크가 최근에 이제 정부 효율부 수장으로 임명이 되었죠. 그죠? 그래서 테슬라의 씨이오이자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새로운 차기 트럼프 정부에서 어 이런 수장으로서의 역할을 하게 되는 건데 무슨 말을 했냐면 이겁니다. 일론 머스크는 차기 정부의 첫 개혁 대상으로 국방부를 겨냥을 했다. 그는 사회 관계망 서비스를 통해서 에프 삼십오와 같은 유인 전투기를 만드는 어, 멍청이들이 아직도 있다면서 국방부 예산 삭감의 필요성을 주장을 했다. 이게 황당한 거예요. 주가는 코인이 아닙니다. 기업이 하고 있는 사업이 정해져 있고 기업이 어디에서 매출을 끌어내고 어디에서 모멘텀을 이끌어내는지를 우리는 정확하게 구분을 할 수가 있어요. 이 내용으로 인해서 한화시스템의 주가가 떨어지는 게 말이 안 되는 이유가 뭐냐면, 제가 오늘 아이아 담당자랑도 통화를 했, 했어요. 어, 저는 전혀 이게 연관이 없어 보인다. 혹시 한화시스템이 미국에 수출하는 비중이 큰가요? 라고 물어봤더니 전혀 그렇지 않다라고 하시더라고요. 국내에 있는 방산 기업들 중에서 미국의 이런 국방비의 뭐 증액과 증감과 이런 것들이 영향을 받는 기업은 없다. 그러니까 지금 어떻게 보면 방산이 이렇게 조정을 받는 건 굉장히 황당하다. 이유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건 말 그대로 제가 이십 일 날 여러분들에게 방송을 해드렸던 것처럼 뭐예요? 이십 일 날 이렇게 방송해드렸을 때 강조했던 게 지금 한화시스템의 주가가 최근에 많이 올랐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고 매수를 할 테고 조정이라는 것은 나올 수밖에 없다. 월봉상 매집이 시작된 게 맞지만 이런 것들은 주봉상 봤을 때 강력한 저항대였던 이 자리를 뚫어내는데 거래대금이 대부분 많이 실려있거든요. 자, 거래대금이 가장 많이 터졌던 역대급 거래대금의 순간은 이 자리를 뚫어낼 때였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말씀을 드렸던 게 저는 딱 보면 이 종목 이 자리에서 눌렸다 갈 거다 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예요. 한화시스템의 주가 상승 원동력, 당연히 미국의 국방비 증액 아닙니다. 당연히 이 내용이 있고요. 어, 한화시스템이 앞으로 다시 반등이 터질 이유, 그리고 한화시스템 우리가 어떻게 공략해야 되는지 상세히 지금부터 자세히 또 말씀을 드릴 건데, 우리 영상을 보시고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누르신 분들은 제가 단체 문자로 구독자분들 대응도 함께 도와드리고 있어요. 제 연락처 잠시 말씀을 드릴 건데요. 공일공 사사육구 육이칠구 제 연락처입니다. 이 연락처 한번 저장해 주시고 제게 문자 남기시면 됩니다. 한화시스템이라고요. 지금의 상황을 미리 피할 수도 있었지만 지금 저를 만났다면 다시 공략해서 수익을 볼 수도 있어요. 우리 영상을 보시고 문자 남기신 분들 제가 어떤 식으로 도움을 드리는지 잠시 설명을 드리고 한화시스템의 중요한 내용, 앞으로 올라갈 이유와 어떻게 공략해야 되는지 자세한 내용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주식이 정말 힘들었던 시절들이 있는데요. 어, 정말 지금 생각하면 너무 끔찍한 상황들인데 돌이켜보니까 내가 그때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달려나갔던 이런 순간들이 쌓이고 쌓이면서 이 자리까지 왔구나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조금만 더 가면 되는데 조금만 더 가면 되는데 지금 당장의 현실이 너무 힘드신 분들 정말 많은 거 알고 있습니다. 저는 당시에 제 어려웠던 형편을 아직도 생생하게 기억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재산 기부도 열심히 하고 있고요. 정말 제 방송 보시는 분들이 정말로 이 어려운 시기를 겪고 있다면 진심을 다해서 도와드리고 싶다라는 말씀 먼저 드릴게요. 자, 우선 제 영상 보시는 분들이 공일공 사사육구 육이칠구 제 연락처 한번 저장해 주시고요. 대응을 원하시는 종목명, 종목명을 저한테 보내놓으시면은 우리 구독자분들 대상으로 드리는 단체 문자를 보내드릴 거예요. 반드시 종목명을 보내놓으셔야 제가 어떤 종목을 도와드릴지 알 수가 있기 때문에 종목명 이렇게 남겨주시고, 단체 문자도 대응을 도와드리고 있지만 이렇게 소통방도 운영을 하면서 많은 분들에게 실시간 수익을 또 안겨다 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영상 보시면은 영상 하단에 설명란이 이렇게 있을 거예요. 설명란을 누르시고 텔레그램방 입장을 요청하시고요. 그 다음 여러분들 제 연락처, 제 연락처로 텔레그램 닉네임을 보내시면 제가 우리 텔레그램방에 요청하신 닉네임과 문자를 보내신 닉네임 일치하는 것을 확인하고 여러분들에게 입장 승인을 해드릴 겁니다. 제가 그동안 정말 많은 주식들을 바닥에서부터 말씀을 드렸는데요. 뭐 알테오젠, 현대로템, 뭐 에이비엘바이오 정말 좀 밑바닥에서부터 같이 공략했다면 너무 좋았을 종목들 아무리 열심히 방송해드려도 그냥 지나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우리 채널은 여러분들의 수익을 최우선으로 생각하고요. 정말 백 명의 분들이 수익 내는 것보다 단 한 명의 손실자도 나오지 않는 게 제 목표예요. 정말로요. 근데 이번에도 그냥 지나치시면 과거 알테오젠 십일월 팔일 이 저점에서 제가 방송해드렸었는데 삼십만 원까지 올랐죠. 이런 주식들을 공략할 수 있는 기회를 놓치는 거예요. 정말 열심히 방송해드렸습니다. 갈 거라고 갈 거라고 계속 올라갈 거라고요. 다른 종목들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저는 여러분들에게 이번 구월, 시월 정말 증시가 어려울 때 이 소통방에서 실시간으로 보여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영상 그냥 지나치시면 안 되는 이유가 구월달, 시월달 이런 하락장 속에서 이런 분석해드렸다는 거예요. 구월에 딱 여섯 개 말씀을 드렸어요. 뭐 올라간 것만 많은 거 아니냐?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많은 분들이 보고 계시는 공간이고 오셔서 바로 확인할 수 있는데 그런 뻔한 거짓말 전혀 하지 않습니다. 오시면 검색하실 수가 있어요. 경주마 종목이라고요. 경주마 종목이라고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 구월 달에 말씀드린 단 여섯 개의 종목 어떻게 분석해드렸는지도 모두 다 확인이 가능하시고요. 이 여섯 개의 종목 단 한 개도 빠지지 않고 두 개는 상한가를 갔습니다. 대부분 초급등이 나왔고요. 시월 달에도 마찬가지의 성과가 나왔는데 만약 백만 원으로 구월부터 시월 경주마 종목만 지켜봤어도 놀랍게도 정말 놀랍게도 백만 원이 칠백오십만 원이 됩니다. 저도 굳이 계산하진 않았는데 우리 구독자분이 알려주시더라고요. 여러분, 백만 원이 칠백오십만 원이 될 때까지 딱 두 달이란 시간이 걸렸어요. 이 하락장 속에서도 말이죠. 여러분들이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다면 이런 종목들 제가 방송해드리는 종목들, 급등주부터 방송 종목들 실시간 대응 전략을 문자와 소통방 통해서 알려드릴게요. 문자가 편하신 분들은 종목명만 보내시면 단체 문자 들어가실 거고요. 텔레그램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링크 눌러서 입장 요청하신 다음에 닉네임 보내시면은 제가 도와드릴게요. 사실 종목을 공략하는 건 그렇게 어렵지가 않은데 방법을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 방법을 제가 한 가지 팁을 좀 말씀을 드리면, 우선 대표적으로 대화제약. 아, 우리 정말 좀 크게 먹었던 주식 중에 하나인데, 대화제약 제가 십 분봉을 말씀드렸어요. 십 분봉 보니까 엠파 눌림이 나올 자리입니다. 근데 이 엠파 눌림이 급등이 나온 다음에 이렇게 박스권을 만들었을 당시, 그 당시에 고점을 뚫었을 시점이거든요. 제가 엠파로 눌림이 나오고 있습니다 라고 말씀드렸던 이 눌림 타점이 일봉으로 보면은 최근에 급등을 했다가, 보이시죠? 급등을 했다가 박스권을 이렇게 사거리 동안 만들었는데 그 박스권의 상단부, 상단부를 돌파했다가 딱 여기에 눌린 거예요. 그 타점을 놓치지 않고 여러분들에게 이 대화제약을 말씀드렸어요. 대화제약 지금 흐름 너무 좋아서 잡고 대응하기 너무 좋은 녀석이죠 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 뒤로 주가 어떻게 됐죠? 정말 크게 올랐습니다. 브이아이 걸리고 뭐 난리도 아니었어요. 이때 뭐 주가 이십팔 퍼센트 급등하고 정말 난리였습니다. 이런 흐름들을 여러분들에게 도와드리겠다는 거예요. 우리 영상 보시는 분들 단체 문자가 편하시면요, 사사육구 육이칠구 이 번호로 종목명, 저는 텔레그램도 입장하고 싶어요 라고 하신다면은 영상 설명란 링크 눌러서 입장을 요청하신 다음에 문자로 텔레그램 닉네임 보내시면 제가 곧바로 승인을 해드리겠습니다. 다시 말씀을 드리지만 무료로 운영이 되고 있고요. 많은 참여를 부탁드리며 분석해드리던 종목 마저 추가 분석해드릴게요. 일단은 한화 시스템의 가장 중요한 모멘텀은요, 이렇게 보셔야 돼요. 키워드를. 자, 미국의 국방 예산이 뭐 늘어나고 줄어들고 그건 중요하지 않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트럼프가 말을 했다라는 거예요. 무슨 말을 했느냐? 각자의 국가들, 뭐 주요 국가들, 이미 잘 사는 국가들 굉장히 많은데 자신의 나라를 지키기 위해선 자신의 나라 돈을 써라. 미국한테 국방비 부담을 요구하지 말아라. 이겁니다. 이게 포인트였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뭐 나토와 같은 이런, 그죠? 혹은 이제 뭐 이스라엘과 이런 하마스의 전쟁으로 일어난 이슈 때, 어, 이 상황 때문에 이제 여러 중동 국가들, 그 러우 전쟁에 대한 부분들, 이런 것들이 각 국가별로, 그래, 이거는 정말로, 어, 나라가 평화를 이루기 위해서는, 그죠? 평화를 이루기 위해서는 뭐 말만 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힘을 좀 갖춰야 된다. 근데 봤더니 야, 이건 지금 방산을 생산할 수 있는 여건들이 나라별로 지금 갖춰져 있지 않았다라는 거죠. 저렴하게 빠르게 만들 수 있는 그 대안이 바로 한국의 기업들이었다는 겁니다. 근데 그 모멘텀이 사라진 건 아니거든요. 뭐 일각에서는 지금 뭐 한화시스템 이렇게 주가 떨어진 걸 두고서 이스라엘과 하마스의 전쟁, 중동의 이런 긴장감이 완화가 되면서 결국 뭐 중동 지역에서 이런 지정학적 리스크가 감소를 하면은 방산 수출에 어떤 문제가 되는 것이 아니냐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저는 정말 가당치 않다라고 생각하고 그런 이유로 주가가 떨어지는 것이라면 기회라고 생각하는 이유가 우리가 뭐 전쟁을 안 한다고 해서 방산에 대한 연구 개발과 생산을 혹은 뭐 수입 수출을 중단하나요? 그렇지 않다는 거죠. 오히려 이런 전쟁 상황을 통해서 중동의 지정학적 리스크나 이 러우 전쟁에 대한 이런 상황들을 토대로 많은 국가들이 이 방산, 어, 국방에 대한 이런 투자 멈춰서는 안 되겠구나, 힘을 갖춰놔야겠구나, 이런 인식의 변화가 많이 생겼고, 그로 인해서 이제 유럽이라든지 뭐 중동이라든지 오히려 더 수출이 더 확대되는 국면이 맞이할 것이다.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한화 시스템의 이런 재무 차트를 보시면은 지금 어, 창사 이래 최대 매출을 기록하고 있는 상황이죠. 그죠? 여기에서 한 번 더 이 매출이 확대되는 국면을 내년에 한 번 더 보여줄 것이다. 주가가 더 크게 올라가기 위해선 당연히 지금 올랐으면 좀 조정을 받아야 되는 게 맞고요. 그 조정이 일론 머스크의 말 한마디로 너무 과하게 나온 측면이 있지만, 이런 것들은 최근에 신규 매수를 많이 하셨던 분들 굉장히 많을 텐데 그분들이 이제 물량을 던지고 나가는 흐름으로 나타날 테고, 그 물량을 받아내는 흐름들이 또 포착이 된다면 우리한테 기회가 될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한화 시스템의 이런 십일월 달 외인과 기관의 수급 동향을 보시면 뭐 오늘 하루는 좀 팔고 있지만 최근까지 엄청난 물량을 매수했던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즉 이런 주가의 상승 흐름은 외인들이 매수를 하면서 주가를 끌어올렸고 심지어 떨어지는 와중에도 담았던 흔적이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이제 지금 주가를 상승으로 보내기 위해서 롤링을 하고 있는 흐름들이 강하다. 그럼 우리는 아, 수급이 여전히 남아있으니 이 주식 떨어진 만큼 떨어진 시점에서 공략을 해야겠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말씀을 드리는 게, 제가 방송으로도 이미 여러분들에게 조정에 대한 말씀을 좀 드려왔습니다. 그냥 지나치셨던 분들은 어 기억난다 하면서 제 방송을 어, 뒤늦게 자, 다시 찾아오시는 분들도 있고 뒤늦게 문자를 남기신 분도 있어요. 하지만 이미 조정은 제가 말했던 대로 나왔고 지금 다시 한번 조정 뒤에 반등이 터질 건데 문자 남겨서 함께 대응하자라는 거예요. 공일공 사사육구 육이칠구 제 연락처고요. 어, 종목이 한화 시스템이라고 단, 어, 문자 남기신 분들은 단체 문자 대응이 들어가실 겁니다. 그리고 실시간 소통방, 상남이가 운영하고 있는 실시간 무료 소통방 입장하고 싶으신 분들께서는요, 영상 하단에 있는 설명란 누르신 다음에 링크 누르셔서, 그죠? 영상 하단에 있는 설명란에 있는 링크 누르셔서 입장을 요청하신 다음에 문자로 제 연락처로 텔레그램 닉네임 보내놓으시면은 제가 요청하신 닉네임과 문자를 남기신 닉네임 일치하는 것을 확인을 하고 여러분들 입장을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뭐 꾸준하게 좋은 그리고 중요한 브리핑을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뭐 제가 방송하는 종목들에 대한 실시간 브리핑도 드리고 있고요.
어, 또한 분봉 흐름들까지 이렇게 좀 세밀하게 분석해드리는 부분들이 있는데, 뭐 한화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 우리가 이제 반등이 한번 터졌을 때 십사 일, 그죠? 이때도 제가 여러분들에게, 어, 조정이 나올 자리인데, 조정이 나올 자리고 안전하게 그래야 공략 가능할 것 같은데 십사 일에 말씀드린 거예요. 삼십 분봉 차트를 보면은 단기 조정 추세를 벗어났다. 그래서 한 번 더 이제 급등을 나오는, 급등을 만나볼 수 있는 흐름들이 나타날 수 있다는 말씀을, 그죠? 이 삼십 분봉의 단기 흐름을 보면서 말씀을 드렸었고, 이날 한화시스템 주가가 크게 올랐던 거예요. 그죠? 그리고 다시 이날 또 방송해드려서 조정에 대한 부분을 말씀을 드렸고요. 급등과 조정을 모두 이 구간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똑같은 가격 구간인데 누구는 수익을 보고 누구는 손해를 본다. 결국은 여러분들이 제 방송을 구독하고 문자를 남기셔야 하는 이유입니다. 지금 하락을 제가 기회로 만들어 드릴게요. 역전 타이밍으로 만들어 드릴게요. 제 방송 보셨다면 문자 꼭 한 번씩 남겨 놓으시길 바랍니다. 네, 오늘 한화시스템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걱정하지 마시고, 어, 내일도 주가 보면서 함께 대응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